따락 닫히고 세기는.
안녕, 유튜브 구독해.
안녕하세요.
얼굴이 왜 그랭?
어, 얼굴이 왜 그래는 순수 걱정이겠죠? 씻고 와도 되는데 안 씻고 왔어요. 그럴 수도 있죠. 사람이 어떻게 매번 화장도 다 하고 깔끔하게 킵니까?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오늘은 쌩얼인데 쌩얼치고는 거부감이 들지 않는 얼굴이네.
굉장히. 엥? 진짜? 그럴 리 없는데. 감사합니다. 뻑뻑뻑뻑 뻑뻑. 이 정도면 됐지 뭘 더 바래. <laughs> 사랑해. 일단은 님께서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선물깡을 해볼게요. 배 도라지 스틱을 보내주셨네?
맞장구 잘 치시는.
나 목 아프다고 보내주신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합니다. 이것도 님이 보내주신 것 같은데? 뭐냐? 액자? 액자를 왜 줘? 이거는 노즈워크 애기들 놀이용. 야, 이거 뭐야? 어,
뽀구미 을 드리려면 어디다 던져놓고 가.
뭐야, 어, 무서워! 내가 이거 근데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아, 귀여운 애기 옷! 아, 귀여운 애기들 장난감! 아, 귀여워!
표정 봐라.
이거는 잠옷인가 보다. 어!
크리스마스 때 노방종으로 집에 박혀 계실 구미님을 위해 준비한 듯합니다. 뿌듯하시겠어요.
에이씨, 이건 뭐예요? 이거 크리스마스요?
어, 그거 크리스마스 옷이야, 구미야.
팬들을 졸로 알아서 그렇지. 인성 개쓰레기야.
얼굴 캔들 이건 뭐야? 우와, 냄새 좋다! 아, 징그럽다! 이거 내 얼굴 박아놓으면 내가 이거 어떻게 써? 내 머리가 녹아. 이거는 뭐야? 야, 금고 보냈어. 야, 돈 내놔. 야, 돈 내놔봐.
그거 얼굴로 랩 뚫으면 번호 알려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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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망둥어야? 아, 맨날 망둥어야.
와, 존나 귀엽다 구미야.
감사합니다.
저거 입고 밖에 나가시면 바로 낚시대로 개패야지. 암원 너무 귀여워서 고춧가루, 파, 다진 마늘 준비해서 매운탕 끓이고 싶네. 아.
뻥 아니고 진짜 귀엽고 이쁘네.
아, 그만 반해. 귀찮으니까. 차!
여러분들 지금 광고 넘기지 마시고요. 지금 이거 광고 지금 빠르게 하고 넘어갈 테니까 스킵하지 말아주세요. 자, 오늘 광고할 것은 바로 삼파육. 아주 고급지지 않습니까? 거의 뭐 고기계의 에르메스 삼파육 포장부터가 믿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
삼파육이 뭐야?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황토가마의 참숯으로 초벌? 아니 중벌? 아니 막벌? 오케이, 초벌, 중벌, 막벌까지 완벌을 해서 조리가 끝난 상태로 전자레인지에만 돌려서 먹으면은 바로 먹을 수 있는 아주 신개념 고기예요. 전자레인지 이 분 삼십 초 돌려서 먹어도 되고 백팔십 도 가열된 에어프라이기에서 오 분 돌려주시면은 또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한번 이거 돌려볼게요. 이 분 삼십 초라고 하거든?
A few moments later.
야, 다 됐어. 다 됐어. 그리고 이 향이 확실히 초급속 냉동한 게 티가 나. 냄새가 진짜 확 올라와. 한번 먹어볼게요. 야, 진짜 맛있어. 불향이 나, 진짜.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원래 오만 사천구백 원에 판매 중인 상품인데 구미 링크 타고 가서 사면 삼만 삼천삼백 원에 구매 가능하네요.
아! 아, 그래요? 그런가 봐. 야, 얘들아. 광고를 떠나서 진짜 맛있어. 이거 삼만 삼천 원에 이거 한 팩이면 너무 개 가성비인데? 와, 미쳤는데? 음! 광고였지만 진짜 맛있어서 저 믿고 사셔도 될 것 같고, 들어보니까 이거 백이십 그램 다섯 팩 한 통에 어, 육백 그램에 삼만 삼천 원?
육백 그램이 굽고 난 후 중량이라는 게 중요함.
<clears throat> 요거는 거의 뭐 혁명 아니냐? 돈 주세요. 아, 여기 잔뜩 무거운 거 많이 든 거 같은데. 아니, 왜 돈을 금고에 줘?
이쁘다.
아니, 근데 이거 금고 비밀번호 알려주면 안 돼?
랩 누르면 비밀번호 준다니깐.
어. 아, 나도 여캠인데 이거를 얼굴로 뚫으라고?
하셨나요?
누굴 진짜 개그맨으로 하나.
생일 첫 방송일 이딴 거 아니니까 꿈 깨고.
아니, 이거 너무 질겨서 안 돼.
자꾸 귀여운 척하니까 안 뚫리죠. 진심을 담아서 해보세요.
아!
망둥어 좋아.
이런 거 시키지 마!
정답.
어, 나한테 맨날 이상한 것만 시키잖아.
정면으로 뚫지 말고 살짝 위쪽 사선으로 뚫어봐.
어, 아, 너무 답답해.
뭘 망설여 뚫어 뚫어 뚫어.
여기서 나오고 싶어. 아, 진짜. 아, 그냥 비밀번호 알려주세요.
와, 진짜 예쁘네요.
욕캠한테 뭐하는 짓이야. <laughs>
구미야 이쁘게 잘 나왔다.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빡빡하냐? 큐큐큐큐큐 저래도 안 뚫리네.
하!
그거 두 개 보냈으니까 하나씩 해보는 건 어때? 하나는 잘 안 뚫리는 함정이고 하나는 뚫리는 거고 일 수도 있지 않아. 크크.
하나, 둘, 셋. 아, 아! 좀 알려줘. 안 되잖아.
여러 겹 겹쳐서 강해진 듯?
응, 아니야.
그거 자꾸 틀리면 잠겨 조심해. 알았어, 못하겠으면 배도라지 스틱 하나 먹으면 알려줌.
그냥 알려주면 되는데 이거를 엄청 엄청 내 얼굴 다 망가뜨리게 만들고.
내 또 프로틴 속았지.
생각해보니까 여캠한테 비닐랩을 얼굴로 뜯으란 저딴 미션을 너무한 거 아니냐?
적혀있을
연예인도 하는 거야?
알려줘 이제. 다 마셨잖아.
사 년째 크리스마스 노방종 기념해서 만 이천이백오십사 씨.
안 되는데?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만 이천이백오십사 씨.
넌 못 지나간다.
야, 너 나와. 지금 여태까지 날 가지고 논 거야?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만 이천이백오십사 씨 누르면 위잉 소리 안 나. 됐어, 구미야.
아, 니네들이 계속 이상한 비밀번호 알려줘가지고!
잠긴다고 막 누르지 말랬잖아. 크크크크크크크.
아,
안에 돈이랑 옷 몇 개 넣었던 거 같은데.
채팅창에 어떤 분이 만 이천이백오십사 씨 누르고 이도 누르래.
그래도 계속 막 누르는 거 보니 모셔는 게 운명인가 보다. 크크크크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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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졌어, 잠겼잖아.
오! 오! 야, 일, 이, 오, 일, 이, 이, 오, 사, 이잖아! 일, 이, 이, 오, 사, 이잖아! 일, 이, 이, 오, 사, 이잖아!
망둥어에게 두고 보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일, 이, 이, 오, 사, 이잖아! C가 아니라 이잖아! 알파벳 이! 일, 이, 이, 오, 사, 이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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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되게 예쁘잖아! 흥, 이제 내 거다. 이제 내 거다. 아, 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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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뭐야! 아! 오, 야, 뭘 보낸 거야?
암살식당 할 때 대륙 깔고 준비해야지.
라이터 어딨어? 불태워버리게.
가락 다치고 세 개는
네? 야, 이 개놈아! 여기 왜 뒷면에 페이크 머니라 써져 있어? 뭐야, 신사임당 대신에 내가 있잖아. 야, 오만 원 이것만 진짜야. 아, 나 진짜 돈 많이 준 줄 알았잖아. 아, 진짜 지겹다, 씨. 망둥어 하나 했으면 적당히 해. 아, 이거 창피하잖아, 이 정도면. 아, 이게 뭐야. 아, 맞다. 이거 마무리하기 전에 한 분 더 있어요. 이거는 잼스 기타님이 기타를 선물해 주셨거든요? 와! 와, 목주름! 바로바로바로밤 뭐 저렇게 많아. 바로바로밤 목주름 바로바로바로밤.
기타 들고 있으니까 도치 같아.
아! 아!
구미야, 선물 재밌게 받아줘서 고맙다리. 그리고 캔들에 불 붙여두면 이쁘긴 해.
아! 캔들이 제 얼굴이에요. 거기에 불을 붙이면 제 얼굴이 타요! 아, 안 되겠다. 제가 춤춰드릴게요.
이때부터 재앙이 시작되었다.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아까 도라지 가액세약 아니냐?
아!
방금 리액션 덕에 순간 귀엽고 이뻐 보이던 잘못된 시력이 고쳐졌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귀여워요. 저 귀여워요. 원래 리액션 하면은.